다음 턴에 오랩상점에 그라가스 하나 타릭 하나 나오면서 바로 그냥 사 디스코 이 싸움 인원동까지. 징크스를 팔고 이자 받을걸 그냥. 탐켄치 페어를 가져가는 게 오히려 더 미래지향적인데 그죠? 살짝 디스코 스멜은 아닌 것 같기도. 그죠? 이번 판 디스코 하면 안 될 것 같다 느낌이. 야, 칼라, 칼라가스 존나 맛있는데? 잠깐만. 내가 뭘 본 거야 방금. 뭐 있었는데? 쇼진 들고 있는? 내가 만났구나. 나나나나나. 근데 이번 판 디스코 살짝 포화 상태거든? 여기 백방 디스코. 백방 디스코. 여기 모르겠어. 쇼진 안 맞는 거 보니까 디스코가 아닌 건가? 라기에는 목숨값이라서 그냥 안 맞는 것 같고 디스코 좀 많아. 뒤집게? 카서스? 펜타킬 한번 가볼까? 근데 여기서 고민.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게 pentakill밖에 없을까? 아이템 받아볼게요. 아이템 너무 없으니까. 어? 육이 좀 세게 들어오는데 이거? 저는 무슨 조합할지 정했어요. 아마 이수호 사처형 사모코어 이렇게 갈 듯? 아마도 maybe. 처형 헤드 받으면 그냥 육처형에 삼 이모 쓰다가 팔 레벨에 사 이모 들어가는 느낌으로 쓰고. 아, 하스 이상 먹자. 근데 개인적으로 쇼진의 내셔는 백스한테 주고 싶어.
그리고 카서스한테는 이모코어 상징이랑 플러스 딜템 이렇게 가져가고 싶어. 카서스 딜하는 꼬라지 보니까 이거 카서스 이성보다 나미 이성이 나을 수도 있겠는데? 슬롤로 백스 찾고 가냐고요? 아니, 칠 레벨에서 뒤질 건데요? 어, 마지막에 이제 팔 렙 딱 찍고 올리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 어라라? 빈집인 줄 알고 들어왔더니만? 뽀삐 대신 백스? 근데 지금 포지션이 뽀삐가 필요한 포지션이라 뽀삐 내리면 안 돼요. 차라리 카서스를 내리고 남, 나미나 백스 쓸걸. 백스 일성이 나아 보인다. 카서스 이성보다. 인정? 아, 연운 가져왔어야 됐다. 슈발. 좆됐다. 와와와와와와와와. 아야, 판도라로 고점 볼까? 아, 판도라 한 다음에 연운으로 이모 만들고 여기다가 찬템 주면 카서스한테. 이렇게 주면 이게 맞지. 시작하자마자 트위치 죽고 카서스 풀마나 된 다음에 궁 쓰고 그 다음에 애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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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팡! <laughs> 이게 조합이지. 카서스는 더 가져갈 필요가 없고 아칼리 좋아요. 삼 원짜리 먹을걸. 그냥 돌려 벨트. 뭐든 나오겠지 뭐. 꼭 벨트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니까요, 그죠? 어라라? 어라라? 아직 뭐 죄다 일상 딸이기는 해.
케이디에이로 바꾸자고요. 보고 이런 거 원콤 나나? 어, 뒤에 웬만하면 원콤 나네. 근데 이게 트페 같은 건 원콤이 안 날 것 같긴 한데. 와, 이모카서스 존나 세긴 하다. 근데 진짜 딜량 한번 볼게요. 팔천이십오. 미쳤다 그냥. 아님 말고. 정손의 이온이 낫겠다. 이온 충격기로 앞라인 단단한 거를 백스로 녹이고 정손 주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한방? 그지? 자, 일단 때린 건 다 녹였고 그 다음 궁으로 또 녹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이어. 지린다. 원래 이런 조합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뒤집개 그리고 카서스 페어가 갑자기 등장. 거기다 아무무도 쓰고 있고 백스만 뽑으면 되겠는데 사실 처형자로 받아도 상관없어. 사이모 육 처형도 되니까 상관없었어. 백스로 녹여야 되는데 내가 백스가 겹쳐서 지금 삼성작이 안 되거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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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아이고 이런 조합한테 좀 약하다. 어쩔 수 없다 이건. 그지? 이거는 내가 백스랑 아무무가 삼성작이 돼야 내가 좀 이길 수 있는 조합인데. 어? 갑자기 안 겹치네요? 백스의 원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고. 어, 이러면 나 삼성작 해도 되네? 팔 레벨에서? 이런 무무백스 삼성작 안 할 이유가 없지. 안녕? 너를 위한 배치였어 이 삼이라. 어우 근데 너무 세다. 어우 야. 근데 이거 보여주냐? 아무무? 아무무가 일 대일로 싸우면 이길 수도? 용발톱이라? 아 까비. 이제부터 삼이라템 챙겨주면서 삼이라도 삼성작 할게요. 야 잠깐만, 찬과학 직스? 직스 이성이 요릭 이성? value 미쳤네 여기. 근데? 근데 <laughs> 어쩔 건데? <laughs> 이걸 이기네. 야 진짜 너무 억울하겠다. 저렇게 맞춰놓고 죽으면. 이번엔 배치가 좀 좋은 편이거든? 근데 어 근데 리븐은 너무 세다. 이거는 백스가 삼성이 돼야 돼요, 그죠? 백스 아무무가. 오, 챔피언 복제기.
젊음과 신념, 그게 최고지.
아 이거 돌리자. 어 나이스. 아, 갑조도 돌릴게요.
순간 육처형으로 바꿀까 고민했어. 사미라템 나올 때까지 존버할게요 이거. 이게 내가 리븐을 잡으려면 사미라도 템 넣어준 다음에 삼성 찍어야 될 것 같아. 거학이나 인피 나오면 베스트. 와, 이모카서스 미쳤다 그냥. 이거 지냐? 어어어? 야야야야. 아니 이런 미친 자크. 사미라를 먼저 찍고 이러면 안 지겠지 설마, 그죠? 어? 아, 마지막 턴이었어? 아, 존나 세네 여기? 아, 그냥 찍을걸. 아, 재밌었다 그래도. 음.